분들은 가서 보시고요. 그 요 바로 앞에는 이제 농사 기술들입니다. 그 농사 기술 중에 이제 기술이라고까지 할 필요도 없는데 이게 이제 농사 기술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제 뭐 하는 용도로 쓸까요?
그늘.
아니 그러니까 농사를 질 때인데 어떤 농사에 그 유용할까요?
고추 따고 뭐 하고 하우스 안에 하우스 안에.
예, 하우스 아닌데 이제 특히 이제 이게 그 고추 수확, 고추 수확기입니다.
수확할 때.
그래서 제가 시범을 보이면 여기에 이제 바구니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 가고, 그런데 이제 앞으로 가는 건 좀 힘든다, 그 이게 힘이 더 든대요. 그래서 대부분은 뒤로 미는 힘이 세니까 뒤로 이제 밀면서 이제 옆에서 고추 따다가 이제 여기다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림막도 있고, 뭐 이걸 소개시켜 드리니까 전에 어떤 회장님께서
얼마예요? 얼마예요?
아, 요게 이제 그 요 위에 태양광 모듈을 달아가지고 태양광 모듈을 달아가지고 뒤에 선풍기까지 하나 달으면 좋겠다.
우와.
아, 아 그런데 그거는 조만간에 아마 상품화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예요.
예, good idea네.
그래서 어, 조만간에 이제 시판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농사 기술도 있고, 우리가 이제 저쪽에는 생활기술 교육장인데, 생활기술에는 이제 태양광이나 태양열을 이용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제 편리한 도구를 이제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기술들을 적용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옆쪽도 이제 생활기술의 이제 좀 확대판이고요. 저 앞쪽에 있는 그 어떤 게임 기술, 이제 어린이들이 이제 자동차 장난감 뭐 이런 거를 이제 가동시킬 수 있는 그러한 휴대폰을 이용해서 어 그런 그 게임을 할 수 있는 또 그 도구들이 있, 제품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대표적인 걸 몇 가지 갖고 나왔는데, 회장님들 때문에 얼어서 그런지 이게 지금 촛불이 꺼져 버렸어요.
음.
예, 그 지금 지금 가동이 안 돼서 좀 제가 좀 어, 죄송한데, 여기에 이제 밑에 이제 촛불이 켜지면, 촛불이 켜지고 요 촛불 위에 요 이제 차가운 물이 담긴 컵을 올려놓으면 여기에 이제 그, 예?
커피.
그 앞에
아, 여기,
야, 우리 훈장 역시 멋있다.
아이고.
야, 잘생겼습니다.
초가 있답니다.
예, 맞습니다. 요 밑에 초가 있고 요 위에는 차가운 물이 담긴 컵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요 밑에 촛불의 뜨거움과 차가운 물과의 온도차로 전기를 생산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불이 들어와야 정상인데 지금 촛불이 꺼져가지고 아까 켜놨는데.
불 켜봐 얼른 라이터로 얼른.
예?
라이터 불 켜봐. 불 얼른 켜봐 한번.
아니, 아니, 지금 초가 지금 잘 안 붙어.
라이터 갖고 다니는 거 보니까 담배 아직 안
예.
전기가 안 보이는.
어떻게 아, 심지가 약한 것 같아.
심지도 좀 약하고 그렇습니다.
어.
밤에.
초를 좋게 좀 좋은 거 샀어야지.
저 언제 들어오겠냐? 다음 선생님 다음.
아, 이제 그 금방 들어오는데 지금 불이 좀 약해요. 그래서
불이, 불이 돌아다니네.
아니요, 지금 들어온 거 같은데요.
아니 아니
아, 들어왔어.
들어왔,
아니야 그게 행강 저거라서.
아, 불 꺼요, 불 꺼.
불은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지금.
엘이디 등이네, 엘이디 등.
예, 엘이디 등입니다.
예, 엘이디로 조금 들어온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하여간 이게 지금 뭐 제가 오십 옴을 보이고 있는데, 그 이게 이제 촛불과 그 차가운 물의 온도차로 인해서 전기가 생산되고, 여기에 이제 불에 그 엘이디 전등이 켜지는데 이 불의 밝기가 이제 한 이백 룩스까지 나옵니다. 이백 룩스라는 거는 촛불 하나의 그 밝기가 일 룩스니까 촛불 하나를 태워서 이백 룩스의 그 밝기에 그 전등을 켤 수 있다.
이백 배.
아,
아, 이백 배.
예, 이백 배. 그래서 이제 이것을 발명한 사람이 이제 제베크라는 학자예요. 그래서 이걸 제베크 효과를 이용한 엘이디 전등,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하고, 이제 이것을 많이 생산하는 그 회사가 루미르라는 그 회사가 있는데, 그 루미르라는 회사 이제 그 검색을 하시면 상품 중에 이제 이러한 것을 이용한 조명등, 또 그다음에 실내등 뭐 이렇게 해서 아주 예쁜 무드등들을 만들 수 있는 그 소재가 있습니다.
그거 있지?
그래서 예?
시중에서 이거 판매 안 해요?
판매합니다.
판매하는 데 있겠지. 예.
못 봤는데.
근데 이거 저기 공기가 잘 안 돌아가가 안 들어가니까 촛불이 꺼졌나?
들어가요. 공기는 들어가는데 초가 지금 부실합니다.
어. 심지 심지 너무 약한가 보다.
예, 하여간 제가 이제 이건 오십 옴이라 이제 많이 안 팔릴 것 같고요.
약해, 약해.
어, 그런 것 같아.
저 루, 루미르 회사에서 저한테 좀 커미션을 좀 적게 준 것 같아요.
내가 전화할게라.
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쓰는 물건 같아요? 대부분은 후레쉬,
그래서 이거 마이크
마이크도 될 것 같은데.
예?
같은
마이크.
마이크?
블루투스 아니에요?
블루투스.
블루투스.
어, 누구, 야, 김, 김송미 회장님이 그, 이거 공부했어요?
어, 이.
예전에, 예전에 소개를 받았어요?
전에 여기 보니까 나오더라고 물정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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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개인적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선전한 외국에 예, 외국에
예. 예. 맞아요. 이제 이게 그, 그 휴대용 정수기입니다. 휴대용 정수기. 그 굉장히 그 우리 집에 있는 정수기보다 아주 규모도 적고, 어, 가볍고 또 이제 가격도 싸겠죠. 어, 얼마 정도 갈 것 같아요?
연못에 뜬
정수기인데.
한 삼만 원?
예, 예. 거의 뭐, 예? 예.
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예. 하여간 지금 현재 그 이렇게 그 뭐 인터넷에 들어가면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우리 김송기 회장님께서 또 김송미, 김송기 그, 그 한자 차이네요.
아, 정답. 예, 예.
어, 송미, 송기.
그 둘이 뭐 자, 자매 아니세요? 그 남매? 남매?
어,
그러니까 다음, 다음 생에 같이 사세요.
예. 야, 그, 하여간 이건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 또 우리 회장님 전부 사신다면 제가 한 이만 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
자매 이거 자매.
<laughs> 예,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보다는 어디 어떤 나라에 필요할까요?
개발. 아, 저 아프리카 쪽에.
예, 아프리카 이제 물, 저, 저 앞에 이제 저런 흙탕물 비슷한 거 먹,
예. 예. 예, 예. 흙탕물에.
예.
먹는 사람들이 많은 아프리카 지역에서 많이, 아, 캄보디아도 물론, 예, 그랬고.
캄보디아 아니야?
무지부스한테 줘서
그래서, 어, 이것의 성능은 그, 이런 미생물이나 박테리아 이런 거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걸러줄 수 있다. 예.
어, 꼭 필요하겠네.
그래서, 예, 전혀 이제 아프리카 같은 데는 이제 좀 나쁜 물을 먹으면 수인성 전염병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로 수인성 전염병으로 인해서 어, 일 년에 한 뭐 수만 명씩 이제 죽어나가니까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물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것으로 정화할 수 있는 물의 양이 어느 정도냐면 한 칠백 리터 정도를 정화할 수 있다. 그런데 칠백 리터 하면 감이 잘 안 오시는데, 에, 우리 회장님들이 이제 건강하게 살려면 이 리터, 하루에 이 리터씩 물을 먹기를 권장하잖아요.
예, 매일 먹어야 돼. 예.
그 이 리터씩 먹으면 며칠 먹을 수 있어요? 칠백 리터면? 예, 삼백 일을 넘게 먹을 수 있잖아요. 거의 일 년을 쓸 수 있다. 이거 하나 가지고.
어,
예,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적인 제품입니다.
음.
많이 애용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그래서 맞네.
제가 선전을 잘하느냐 얘가.
어, 선풍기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용도로 쓰는 물건 같아요?
등, 등인가?
환풍기도 되고.
등?
저 무엇이 있는 거 같네, 저거?
지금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제품들을 제가 많이 갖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선풍기, 환풍기 뭐 이런 용도는 아니고 전기하고 관련된 겁니다.
벌레 잡기.
모기 잡는 거?
발전기.
아, 발전기. 예, 발전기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이름은 초소수력 발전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수력 발전기라는 뜻입니다.
수력.
그래서 이것을 이제 캠핑 가서 흐르는, 물 흐르는 계곡에 딱 던져 놓으면 이게 이제 돌면서 이제 전기를 생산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제 요 안에 이제 이런 콘센트를 꼽을 수 있는 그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연결을 해서 어, 전등도 밝힐 수 있고, 어, 휴대폰 충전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우리나라 여고생이 발명한 제품입니다. 아주 불티난 듯이 팔리고 있습니다.
음.
한 팔만 원 정도 지금 요 정도면 하고, 이제 전력 생산량에 따라서 이제 가격은 천차만별인데, 어, 하여간 우리나라 학생이 발명했다는 거. 그래서
어, 초등학생 발명했는 뭔지 알아? 도둑도로 표시 있지. 노란색, 파란색. 초등학생.
그러세.
사상.
그리고 이, 이것은 뭐 그 뭐 구루마 같은데 이게 뭐 용도 같아요?
고딩, 고딩.
예, 이거는 뭐 쉽게 아, 알아맞히시네요.
발, 발전기네.
예, 뭐 안 보여요? 그럼 그럼 제가 이거 좀 들기는 좀 어려운데 뒤로?
사십 리터 들어가네.
아, 보여요? 이게 이제 물통입니다. 물통. 이것도 역시 아프리카 이제 물이 부족한 국가에 이제 특화된 기술을 적용해서 이제 만든 것인데, 그 아프리카의 여인들은 하루 일과 중에 한 네 시간 이상을 물을 길러 가고 그 다시 이제 길어오고 하는데 이제 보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봉사를 하던 어떤 그 미국의 어떤 그 봉사, 자원봉사자가 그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아, 이 사람들이 많은 양의 물을 손쉽게 힘들이지 않고 떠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제 궁리를 하다가 자동차 바퀴를 보고 이제 이 아이디어를 얻었대요. 그 자동차 바퀴 그 속에 물을 담아서 이렇게 굴려오면 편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거를 만들었는데, 상당히 이제 이게 지금 사십 리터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십 리터 정도 들어가는 그 물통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을 이제 들 수 있죠. 그래서 힘들이지 않고 끌어오고 끌어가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걸 만들어 줬는데도 아프리카 여인들은 불만이 생겼어요. 예? 아, 이제 이거를 포함해서 이제 우리는 이제 코이카나 이런 데서 우물을 많이 했는데 집에 우물을 파주면 고마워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그 아프리카 여인들이 불만을 가진 이유는 뭐냐면, 그 탄자니아의 여인들 뭐 이런 책자가 있는데, 거기 보면 탄자니아의 여인들은 휴식 시간이 유일하게 물 들어가는 시간인데 휴식 시간을 없앤 거야, 결국. <laughs> 그래 이제 동료들하고 같이 가면서 수다도 떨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수다 떨 시간마저도 뺏기고 물을 안 들어가면 다른 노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한다고 했을 때도 그게 반드시 좋은 면만 있는 것들은 아니더라.
이거는, 이거는 물 돌아가면 되지.
그래서 그 수요자 측면에서 잘 판단해서 도와줘야 되겠다.
맞아요.
또 우리 이제 봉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독거노인들 돕는다고 그 사람 뭐, 어, 그 시간도 없는데 그 맞지 않는 시간에 방문을 한다든가, 또 그 사람 사생활을 과도하게 침해한다든가, 뭐 이런 봉사는 순수한 봉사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국제 지원을 할 때도 그런 점까지를 좀 잘 고려해서 하는 게 필요하다. 뭐 이런 것이고. 자, 이제 또 하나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 제품은 또 뭐 하는 것일까요?
불판인데.
난로 같아, 난로.
어, 난로하고 비슷합니다. 비슷한 용도인데.
불, 고기 굽는 불판 같다.
그러나 난로는 아니고, 요 안에 이제 뭐를 넣습니다. 예?
생선구이.
아, 생선구이 뭐 비슷합니다.
거의, 예, 불판 같다.
전기난로는 아니고 전기를 안 쓰는 제품이에요.
태양열로 완전.
그러니까 태양, 이것도 열이 아니고 태양광,
광.
방으로.
태양광을 여기에 이제 그 집적을 시켜서 그 거기에 집적된 태양광이 반사열이죠. 결국에는 열인데 근본적으로는 태양광을 받아서 이제 열을 생산해서 이 안에를 이제 뜨겁게 만들어서 계란을 굽는다든지 또 계란찜을 한다든지 하는, 이게 이제 이름은 솔라 오븐입니다. 오븐. 오븐인데 그 태양광을 이용해서 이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조리 기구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계란 뭐 이런 거 대신에 뭐를 볶았냐면, 예, 원, 원두 커피를 한번 볶아봤는데 한 두 시간 이상 걸립니다.
아니 아니야.
좀 불편하게 불편하죠.
두 시간
예, 그래서 뭐 이게 그 우리는 좀 그 적정 기술 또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해야 될 그 용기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이렇지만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어, 어, 정병도 회장님께서 예, 예. 그 비,